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제이입니다. 어, 오늘 이월 FOMC Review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성명서는 제가 딱히 언급은 안 할게요. 오늘 중요했던 거는 기자회견이었기 때문에 기자회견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제 포커스를 맞추는 거는 일단 설마 인기 없는 조치 할까, 어, 이거에 대해서 확률은 굉장히 낮지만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 했고, 실질적인 거는 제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자회견 때 매파적으로 나오긴 할 텐데 그 강도는 얼마가 될지, 그리고 시장은 이것을 얼마나 귀담아 들을지, 근데 만약 여기서 그냥 이십오 비피 인상으로 나오게 되면 시장은 파월이 뭐라고 했던지 간에 그냥 자기의 갈 길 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결과적으로 이십오 비피 인상을 했고, 그 다음에 시장은 파월이 매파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듣고 싶은 것만 들은 상태, 상태에서 그냥, 음, 그냥 윗방향으로 가자 이렇게 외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조금 단기적으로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다가 따라서 들어갔다가 크게 물릴 수도 있는 그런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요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주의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기자회견 주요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음, 금융시장 컨디션이 완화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최근 작년 사 분기부터 진행되었던 골드만삭스에서 제공하고 있죠. Financial Condition Index, 이게 지금 완화되고 있는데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금융시장 컨디션이 완화되고 있는데 연준 물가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이것을 상쇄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더 인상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월이 금융시장 여건은 이십이 년부터 쭉 긴축적으로 변해왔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금융시장이 완화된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지는 않다. 물론 아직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기준금리 레벨에 다다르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성명서에 ongoing increase 문구를 유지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문구가 이번 성명서에도 들어왔다라는 뜻은, 근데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 인상이 다음 삼월 에프오엠씨가 끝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Ongoing increase는 어, 보통 이 회 정도를 예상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그래도 삼월에 금리 인상이 이십오 비피를 올리면서 끝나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 문구가 들어와 있어서 우리는 오월 에프오엠씨까지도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이 어, 뒤에 또 나옵니다. 이제 거기서 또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물가, 임금, 소비 이 모두가 둔화되고 있지만 실업률은 여전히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에 유지를 하고 있다. 물가 목표 달성을 위해서 실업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전망치에 혹시 변화가 생겼냐. 그래서 파월은 지금까지 나타난 물가 상승률 둔화가 고용 둔화와 등가 교환되지 않은 것은 기쁘다. 다만 주의할 점은 지금의 물가 둔화가 매우 초기 단계에 있다는 점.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먼 거죠. 지금은 수요가 상품에서 서비스로 옮겨가고 병목 현상이 해소되면서 일부 부문에서 물가가 둔화되고 있지만 문제는 서비스죠. 서비스 비용은 아직 둔화되고 있지 않다. 실업률 전망치는 삼월 에스이피에 표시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가가 둔화되고 있는 거는 그래도 기쁜 일이긴 한데 여전히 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굉장히 먼 길이 남아있고, 그리고 아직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긴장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를 이제 은연중에 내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문제는 이제 서비스 비용, 이게 지금 둔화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연준이 지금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큐 앤 에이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십이월 FOMC 이후 경제 지표를 봤을 때 여전히 십이월 에스이피가 유효한가 아니면 두 번 이상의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가. 어, 이 질문에 대해서 파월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에스이피를 업데이트하지 않았다. 다만 성명문에 계속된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문구를 유지했다. 우리는 먼 길을 왔지만 아직 갈 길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삼월 에스이피는 그때까지의 데이터를 보고 결정할 거다. 데이터에 따라서 에스이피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첨언을 한 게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문구가. 너무 적게 긴축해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뒤에 실수를 깨닫는 것은 매우 되돌리기 어려운 것이다. 즉 인플레 재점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서 번즈와 같은 실수를 절대로 하지 않겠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긴축을 과하게 했다면 그것을 되돌리기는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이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과하게 긴축을 할 수는 있다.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거 increase 이 문구 있잖아요. Ongoing increase. 여기서 이 문구를 지금 시장은 삼월 FOMC를 끝으로 금리 인상을 이제 마무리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좀 더 과하게 긴축할 이 가능성을 일단 연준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월 에프오엠씨까지도 그게 갈 수는 있다라고 우리가 그 가능성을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그렇다라고 해서 무조건 과하게 긴축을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사십 년 내 최대 인플레이션을 경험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디스인플레이션을 완벽히 경험하고 있다라고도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긴축을 멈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이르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시장에서는 이번 FOMC를 통해서 금리 동결에 대한 어떤 시그널을 포착할 수 있을까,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전혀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인 이 기자회견은 매파적으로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주요 내용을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는 긴축 사이클 이래 처음으로 상품 물가가 둔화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이것은 피씨이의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주거 물가는 지금처럼 주택과 렌트비가 하락한다면 곧 주거 물가도 둔화가 나타날 것으로 기-, 기대한다. 그러나 서비스는 아직 둔화되지 않았고, 그리고 서비스 중에서 약 육십 퍼센트가 고용시장에 매우 강하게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서비스 물가의 지속적 둔화가 확인되기 전까지 지금의 이 긴축 스탠스를 계속 유지할 것이다. 그러니까 서비스 물가가, 어, 이렇게 딱 둔화가 되는, 상승률이 둔화가 되는 이런 흐름이 만약에 포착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긴축 스탠스를 늦추거나 이렇게 하진 않는다. 즉, 이 둔화가 지속적인 둔화인지 이것까지도 확인할 때까지는 지금의 이 강한 긴축 스탠스를 유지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금리 동결 이후에 다시 금리를 인상하는 시나리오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 모든 것들을 감안을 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 것이다. 즉, 어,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했던 이 내용 있잖아요. 너무 적게 긴축해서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 뒤에 실수를 깨닫는 것을 절대로 하지 않을 거다. 이제 그거를 우회적으로 다시 표현을 한 거예요. 즉, 이렇게 금리 동결을 하다가 어, 금리를 더 올려야 되나? 이런 시나리오를 아예 만들지 않게 해서, 만들지 않기 위해서 금리 동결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금리를 올려잡는, 좀 더 과하게 긴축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경제 성장률은 낮은 수준에 머무를 것이다. 그래서 연착륙을 기대를 한다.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어떤 질문들인데 아직까지는 연착륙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답변, 답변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인플레이션이 더 빨리 내려올 수도 있는데 확신하기는 어렵다. 어쨌든 우리가 전망하고 있는 대로 경제가 흘러간다면 올해 금리 인하는 적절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보다 인플레이션이 빨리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잖아요. 이거는 이제 바꿔 말하면 경기가 부러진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게 아마 맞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어, 올해는 금리 인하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로 가게 된다. 그러면 올해 금리 인하 나올 수 있죠. 네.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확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내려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시장에서는 지금 뭐 어쨌든 매파적으로 얘기는 했고, 그리고 금리 동결에 대한 사인 전혀 없었고, 오히려 금리 인상 지속적으로 하겠다라는 어, 그런 문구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우리 갈 길 가겠다 이렇게 조금 어, divergence가 더 심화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실물 경제와 그리고 금융 경제, 이게 divergence가 계속 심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이 divergence는 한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급격하게 아마 어, 이 divergence를 좁힐 거예요. 근데 그게 어, 금융경제가 실물경제를 따라올 거냐, 아니면 실물경제가 개선이 되면서 금융경제를 따라갈 거냐, 이 두 가지 이제 시나리오만 남은 건데, 이렇게 되면은 다행일 거지만, 만약에 이런 식으로 금융경제가 실물경제를 따라서 밑으로 확 이 divergence를 좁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면 좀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지만 저는 어, 요거 결과적으로 실물경제를 따라가면서 divergence를 좁히는 시나리오, 이거에 조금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쭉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아직은 시장이 좀 좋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 다음 주가 조금 변동성이 좀 커질 것 같거든요. 과연 시장이 다음 주에 눌렸다가 위로 크게 튈지 아니면 밑으로 확 꺾일지, 요게 좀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뭐 어떤 이슈 시장이 움직이는지 그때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